아, 들어오면 안 돼. 여기 너네 집 아니야. 집 잘못 찾아왔어.
왜 여기서 이래?
안 돼, 안 돼. 니네 집 아니야. 들어오지 마. 안 돼. 여기는, 여긴 니네 집 아니야. 들어오지 마.
음, 뭐 줄까?
음. 자, 내가 누룽지 하나 줄 테니까 가. 어. 자, 어, 먹고 가. 응. 들어오지 말고. 어, 얼른 가. 응. 어, 어, 어. 잘 가. 자.
이제 가.
이제 가, 이제. 그만. 응. 우리 이제 갈 거야. 잘 가. 응, 안녕.
안녕.